안녕하세요. 산야초 나라입니다. 들로 나왔습니다. 온갖 나물들이 만발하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거 하얀 꽃을 피우는 바로 냉이입니다. 오늘은 이런 나물들의 종류와 약으로 사용할 때 해 먹는 방법과 그 효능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민들레 꽃입니다. 이 민들레는 나물로서도 해서 먹고 차로 해서 먹기도 하고 즙을 내서 또 샐러드 등으로 음식에 넣어서 드시기도 하고 식물이면서도 아주 좋은 한약재입니다. 동의보감에는 포공영이라고 합니다. 이 민들레는 약으로 쓸 때는 간 해독에도 좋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당뇨에도 아주 좋고 혈당을 떨어뜨려주는 등 소염작용과 각종 작용들을 하는 아주 좋은 나물이면서 약초입니다. 이 민들레 밑면 받침대가 밑으로 향한 것은 서양 민들레, 위로 치켜 올려진 것은 토종 민들레입니다. 효능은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꽃마리입니다. 이게 바로 꽃마리입니다. 이 꽃마리는 나물로서도 좋고 전초를 약초로 사용하죠. 이 꽃마리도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비꽃도 이렇게 진 보라색으로 제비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 제비꽃도 여린 잎은 나물로 하고 전초를 약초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은요, 황새냉이를 뿌리를 캐 가지고 잎 윗부분만 떼어내고 뿌리를 깨끗이 물에 씻어 가지고 햇볕에 이렇게 말려서 약으로 씁니다. 그리고 나물 무침으로 해서 드실 때에는 바로 씻어서 나물 무침을 해서 드시지만은 오래 두고 드시고 싶을 때에는 이렇게 햇빛에 말려 가지고 충복을 합니다. 충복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이걸 말려 가지고 가루를 내 가지고 음식에 찻잔 스푼 한 스푼씩 정도로 뿌리면서 꾸준히 오래 놓고 드시는 방법입니다. 이 봄철에 이 냉이 뿌리, 이것은 인삼, 산삼보다 더 낫다고 했습니다. 그 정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바로 뽀리뱅이입니다. 이렇게 붉은 기를 띠는 이 뽀리뱅이 흔한 잡초인 것 같지만은 그렇게 좋은 뽀리뱅이입니다. 대가 올라오면은 하얀 찐이 나오죠. 이게 그렇게 좋은 나물이면서 약초입니다. 이쪽에도 아주 민들레꽃이 노랗게 예쁘게도 피어 있습니다. 정말 보기 좋습니다. 여기는 바로 엉겅퀴입니다. 이 엉겅퀴는 우리 몸에 간에 그렇게 좋고 무릎, 허리, 관절 등 통증 치료에 이 엉겅퀴가 좋습니다. 가시가 아주 딱딱하고 여린수는 나물로 데쳐서 나물로 해서 드시고 전초를 약으로 사용을 하는 바로 엉겅퀴입니다. 효능들은 아주 다양한 효능들을 아주 제일 많이 갖고 있는 바로 나물 약초가 바로 이 엉겅퀴가 아닌가 생각이 될 정도로 그렇게 좋은 엉겅퀴입니다. 이쪽에도 아주 민들레꽃이 너무 예쁩니다. 보십시오. 옆에는 하얀 냉이들이고요. 여기는 바로 광대나물이 또 이쪽으로 이렇게 광대나물입니다. 광대가 춤을 추듯이 올라간다 해서 광대나물. 여기는 또 질경이가 이제 새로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이 질경이도 여린 잎은 나물로, 전초를 약초로 사용을 하는 질경이입니다. 이 질경이는 차전차라 해서 마차가 지나가도 아주 강인한 생명력을 갖는 그런 질경이죠. 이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다이어트 효과에 아주 좋고 신장염, 방광염, 요도염, 기관지염, 위궤양 등의 아주 특효 명약초입니다. 그럼 또 자리를 이동하겠습니다. 아주 이쪽에도 아주 노란 꽃들이 만발하게 피어 있고, 이 노란 꽃은 바로 꽃다지들이 노란 꽃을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라색의 제비꽃들도 아주 주위에 많이 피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정말 보기도 참 좋습니다. 노란 꽃의 꽃다지입니다. 이 꽃다지도 나물로서 좋고 또 전초를 약초로 사용을 하죠. 제비꽃이 이쪽 저쪽 아주 많이도 많이도 피어 있습니다. 이건 제비꽃이죠. 이렇게 진보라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여기는 바로 노란 꽃을 피운 꽃다지입니다. 꽃다지들도 나물로서도 좋고 전초를 아주 약으로 사용하고 자리를 이동합니다. 이쪽에는 아주 쑥들이 아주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쑥은 봄나물의 대명사로 쑥과 냉이 하죠. 쑥들 종류도 다양하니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로 민들레입니다. 이렇게 민들레 모습이죠.
여기는 또 이렇게 민들레가 여기저기 아주 꽃을 노랗게 피우고 있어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 올립니다. 여기는 또 소리쟁이도 있습니다. 이건 점나도나물입니다. 서로 잎이 대칭으로 되어 있는 점나도나물입니다. 이건 개별 영상으로 따로 올릴 것입니다. 또 자리를 이동합니다. 이거 바로 점나도나물이죠. 잎이 대칭으로 마주보고 꽃다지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르죠. 이 점나도나물은 지방살을 분해해주는 그런 효능이 있고, 이 점나도나물에는 암 예방이라든가 고혈압, 동맥경화 등의 효능이 아주 좋은 나물입니다. 또 자리를 이동합니다. 아주 여기도 하얀 냉이, 여기는 노란 민들레가 이쪽에도 이렇게 아주 많이 나 있습니다. 여기는 바로 돈나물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돈나물은 초무침을 해서 드시면 그렇게 좋죠. 또 물김치 해서 드셔도 좋은 나물이고, 여기는 바로 하얀 이 좁쌀처럼 핀 바로 별꽃입니다. 이 별꽃과 비슷한 쇠별꽃도 있는데 효능은 같습니다. 이쪽에도 또 아주 제비꽃이 이렇게 너무나도 탐스럽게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이 제비꽃, 이건 아주 보라색도 있고 아주 연분홍색도 있고 색깔이 다양하죠. 이쪽도 자리 이동하니 이 들판에 온갖 봄나물 약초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제비꽃은 아주 분홍색 제비꽃입니다. 아까침의 것은 진보라색이었죠. 예? 여기는 또 이렇게 냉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냉이입니다. 냉이는 여린 잎은 나물로 하고 전초를 약초로 하죠. 여기도 또 제비꽃이 이쪽에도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자, 또 자리를 이동합니다. 여기는 방풍나물입니다. 이 방풍나물이 이쪽에 있습니다. 나물로서도 좋고, 이 방풍나물은 쿠마린 성분이 풍부해서 풍과 뇌졸중에 좋은 그런 나물이고 약초입니다. 또한 미세먼지 배출에도 좋은 효능을 갖고 있는 방풍나물입니다. 오늘은 봄나물의 다양한 종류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산야초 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